자, 리딩파워 이제 5강의 Practice 3. 계속해서 이제 그 남자가 어느 남자인지 우리는 또 두 남자들 찾아보자. 누가 누군지. 자, it is not always safe. 뭐 이러니 또 당연히 또 가주어겠죠. 그게 항상 안전하진 않아요. 뭐 이런다. it은 가주어고 뭐 하는 게요? 진짜 주어는 뒤에 나오는 to laugh. 근데 laugh 뒤에 at 쓰면 laugh at은 비웃다 이런 뜻이야. 누구를 비웃는 거? 여기서 one이라는 거 그냥 어떤 사람 가리키는 대명사 one이다. 어떤 사람을 비웃는 거 그랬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관계 대명사 절이 꾸미는데 이때 너희는 who도 아니고 whom도 아니고 whose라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 쓰인 거 좀 주의해라. 시험에는 이거를 또 뭐 who나 that이나 이렇게 내놓을 거야. 그러면 틀리지. Whose를 썼다는 건 참고로 그 사람의 능력이잖아. 뒤에 보니까 명사의 능력 있는 거 보니까 그의 능력이라서 여기 소유격 관계 대명사 쓴 거 별표 좀 할게. 다른 걸로 바꿀 수 없다, 그지? 이거는 뭐 that 같은 거. 자, 그러면 이 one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 좀 볼까? 그의 능력들이 seem to, 오, seem to가 뭐더라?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잖아. Seem 뒤에 to 부정사 쓰죠? 그럼 seem to be less than our own. 우리 자신의 것보다 어떻다고요? less면 뭐니? 좀 더 적은 거야, 덜한 거지. 즉 우리보다 좀 능력이 떨어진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그 능력보다 여기 뒤에 나오는 our own도 사실 our own abilities를 말하는 거지. 우리 자신의 그것 이 말은 우리 자신의 그 능력보다 좀 덜한. 그러면 이런 것도 너희가 내용 이해하느냐 물어보려고 여기 less를 일부러 막 more 같은 걸로 내놓을 수 있다고. 내용 파악했느냐 물어보려고. 자, 그래서 우리 자신의 능력보다 좀 덜한, 못한 것처럼 보이느냐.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야, 그치? 그런 것처럼 보이는 그런 one을, 그런 사람을 비웃는 거, 그거 늘 safe하진 않아요. 우리 not always 같은 거를 부분 부정이라 그러거든. 그래서 항상 이거 100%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 아니라 부분 부정이야. 늘 safe한 건 아니에요. 어떨 때는 나보다 못하니까 내가 조금 무시해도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보였는데 알고 봤더니 그렇지 않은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항상 그게 안전하진 않습니다. 자, 그런 사례가 하나 나옵니다. 자, this lesson was 이 교훈이, lesson이 교훈이란 뜻이죠. 이 교훈은 방금 위에서 말했던 나보다 못해 보인다고 함부로 비웃었다간 큰 코 다칠 수 있다라는 이 교훈. 이 교훈이 was learned니까 학습되었습니다야. 수동태를 써서 뒤에 by 누구에 의해서요? A young violin professor. 그러니까 이거 능동태로 쓰면 한 젊은 바이올린 교수가 learn 했습니다. 배웠습니다. 이 교훈을. 그걸 수동태로 쓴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 교훈이 주어가 되었고 was learned 습득되었습니다. 라고 쓴 거야. 그것도 painfully 하게니까 뭐냐? 고통스럽게 습득이 되었다는 거야.
자, 드디어 등장하네. 우리 이 젊은 바이올린 교수, 노란 아저씨로 할게. 베를린의 이 젊은 바이올린 교수. At the evening party. 어떤 evening party인데요. 여기서도 또 너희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있어. 콤마 찍고 그래서 너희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떠올려야 되는데 그럼 콤마 찍고 which나 뭐 콤마 찍고 who나 이런 거 생각할 건데 얘 그냥 which도 아니잖아. 무슨 which냐? To which인 것도 요 to까지도 너희가 좀 주목을 해줘야 돼. 왜 to which냐 하면 여기 있는 which가 가리키는 게 뭔데요? 파티야. 그 파티요. 앞에서 말했던 그 evening party 말하는 거거든. 그 파티는 아니고 그 파티를 아니고 뒷문장에서 보면 그 파티에 he had been invited. 그가 초대되었습니다거든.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he had been invited to the party 였던 거야. 그래서 to which야. 됐냐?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and를 쓰고 따로 풀었었더라면 아, 그런데 이러면서 he had been invited. 그는 초대되었습니다. To it. It이 바로 그 파티잖아. 그러니까 이걸 풀었었다면 이렇게 and it 이라고 풀었을 수는 있었겠지. 근데 이 it은 지금 뭐 주어 이런 게 아니라, 미안, 내가 to를 it이라고 썼네. 요런 문장이었겠지, 그지? 그러니까 전치사 to 뒤에 그 파티, 그 파티에 라고 to the party. 그래서 and it으로 풀어 쓰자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주목해야 될 게, 와, 이거 그냥 콤마 찍고 그냥 which 아니고 to which네. 여기 있는 전치사 to까지도 빼먹지 말자 뭐 이런 거. 참고로 그 파티에 그가 초대를 받았습니다야. 그러니까 이것도 초대를 받은 거 수동태라 가지고 had been pp야. 과거 완료 시제인데 수동태로 쓴 것까지. 자, 이런 일이 있었고요. 뭐 아직까지는 이 사람 한 명밖에 안 나왔어. 노란색만 나오고 있어. 자, he played. 당연히 이 노란 사람이겠지. 이 노란 교수가 여러 곡을, piece가 작품이란 뜻이 있죠. 여러 작품을 연주를 했어. Not with great 근데 applause, however. 하지만 그렇게 큰 박수갈채는 못 받았대. Applaud가 박수갈채 뭐 이런 거다. 그렇게 막 큰 박수갈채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after he finished, 그가 마친 후에, 그가 이제 연주를 마친 후에, 이제 드디어 이제 파란 사람 등장해야지. Another young man이 나오네. 또 다른 어떤 젊은 남자. 이 사람을 이제 파란색으로 할게. 그러니까 노란색은 그 교수야. 처음부터 나왔던 바이올린 교수요. 베를린의 바이올린 교수이고, 요 파란 젊은이가 이 사람이 이제 was invited to play니까 연주를 좀 하라고 요청을 받았다는 거예요. invite가 꼭 초대하다만 있는 게 아니라 청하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 파란 젊은이도 연주 좀 하라고 요청을 받았어. But 하지만 his playing was worse. 여기서 his는 이 파란 젊은이겠지. 그 파란 젊은이의 연주는 worse. 더 안 좋았다는 거야. Than 뭐보다 that of his. 자, 여기서도 that of라는 요 that 쓴 거 좀 주의해야 돼.
왜냐하면 지금 주어는 그 파란 젊은이가 주어냐, 파란 젊은이의 연주가 주어냐. 연주가 주어니까 비교 대상도 그의 전임자의 연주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 that이 받아주는 거는 playing인 거다. 알겠니? 응. 누구의 playing보다 더 안 좋았다고? 그의 predecessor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전임자, 자기 앞에 했던 사람 이 말이야. 그게 누구지, 얘들아? 그게 노란색 교수 아니냐? 색깔이. 자, 그래서 그냥 his라는 말은 이 젊은이겠지. 근데 그 젊은이의 전임자, 앞서서 연주를 했던 그 전임자는 노란색 교수다, 그치? 자, 그래서 자신의 전임자의 그 연주보다 요 젊은이의 연주는 더 안 좋았대. 왜냐하면 노란 교수도 하고 나서 그닥 박수갈채 못 받았잖아, 그치? 그랬는데 그 뒤에 연주를 했던 이 젊은이는 오히려 그 교수보다도 더 플레이가 형편이 없었대. 그래서 이거 that 좀 주의할게. 우리 알잖아. 비교 대상 쓸 때는 동등하게 서로 병렬 구조 이루어줘야 되기 때문에 playing이라는 걸 대신해서 that으로 받아준 거, 뭐 복수형이었으면 those로 받았겠지만 이건 playing 받아주는 that이었어. 자, in fact 사실 그의 스타일과 execution, execution은 밑에 나와 있어. 솜씨, 기법, 연주 솜씨 말하는 거야. 사실 그의 스타일과 솜씨는 were terrible. 어땠다고? 어우, 정말 끔찍했다. 형편없었대. 물론 이거 누구 얘기냐? 파란 젊은이. 그치? 이거 계속 구별해야 돼. So, 그래서 our young professor, 우리의 그 젊은 교수는 노란색이다. 그치? 우리의 그 young professor, 이 사람이 다시 came forward, 앞으로 나온 거야. 좀 자신감 얻은 거지. 그래서 showed, 보여주었대. 그의 더 우월한 superior 하는 거는 그지, 탁월한 뭐 이런 거잖아. 더 뛰어난 그런 abilities, 능력을. 그것도 매우 어떻게 boastfully 하게. 그러니까 boast가 뽐내는 거거든. 막 자랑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되게 뽐내면서 막 뽐내면서 자신의 그런 우월한 superior 능력을 보여줬다는 거야. 노란 교수가. 봤지 봤지, 나 아유 저 젊은 애야 영 안 되겠네 이러면서 내가 그래도 더 잘하지 이러고 자기가 다시 나가서 연주를 한 거지. As if는 얘들아 이건 뜻 알지 않냐? 뭐더라? 모르는구나. <laughs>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거잖아. 내 뒤에 이제 as if 원래는 접속사라서 문장을 써야 되는데 지금 to 부정사를 이렇게 썼습니다. 마치 crush 하듯이, utterly 하게 crush 하듯이 이랬어. 자, crush 하는 거는 원래는 가서 꽝 이렇게 쳐부수고 막 박살 내고 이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도 박살 낸다 그러지. 마치 누구를 박살 내는 것처럼 the stranger musician, 그 낯선 뮤지션이 누군데?
얘 파란 젊은이 아니야? 그치? 마치 그 낯선 그 젊은이를, 그 연주자를 마치 압도하듯이. 좋게 말해서 압도고, <laughs> 원래 crush 뭐 이렇게 깨부수고 뭐 이런 거 으스러뜨리고 막 격파하고 이런 거야. 격파라도 하는 것처럼, 자기가 완전히 압도하려는 것처럼. 그래서 매우 뽐내면서 자신의 능력을, superior한 능력을 보여주었대. 자, but 그러나 when it again became the stranger's turn to play, 얘들 교대로 계속 연주하는 거다, 그지? 자, 하지만 또다시 became 되었을 때, 뭐가 되었을 때, 그 stranger의 차례가 되었을 때, turn이 명사로 쓰이면 차례죠. 그러니까 뒤에 있는 to 부정사는 요 차례 꾸며주네. 플레이를 할 차례, 연주할 차례. 이제는 또 파란 젊은이가 연주할 차례가 되었을 때 그의 퍼포먼스가 was given 주어졌습니다. 여기서 그의, 이제는 파란 젊은이 차례니까 얘는 파란 애겠지. 그의 연주가 주어졌습니다인데 with such brilliance of execution. 뭘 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탁월함, 뛰어남이잖아. brilliance 하는 거는. 탁월함을 가진 채로 연주가 주어졌다. 이 말은 연주를 정말 탁월하게 하더라. 이 말인 거잖아. execution은 아까도 봤어요. 솜씨, 기법이라 그랬어. 여기서 이 어려운 거를 설명을 해야 되겠네. 자, 색깔 바꿀게요. Such는 원래 뭐 그러한, 그런 이란 뜻이지. 근데 뒤에 또 as to가 있거든. 요렇게 such as to 너희도 줄 좀 칠래? 이거 너희 막 so that 구문 이런 거 기억나? 너무 뭐뭐해서 that은 막 그래서 그 결과 이러잖아. 근데 이거 so 대신에 such를 쓰기도 하는데요. 대신 so와 such의 차이점은 so 뒤에는 형용사 아니면 부사만 오지. 너무나 탁월해서 그래서 그 결과 이럴 것 같으면 so 뒤에는 탁월한 같은 brilliant 이런 형용사 놓을 수 있겠지. such 뒤에는 명사가 와. 그런 차이는 있거든. 그래서 지금은 탁월함이라는 명사를 such 뒤에 썼고 그럼 as 뒤에 to, as to 해서 그러니까 이 to는 to 부정사의 to라서 사실 이제 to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 쓸 건데 이게 그래서 그 결과를 나타내는 그런 to 부정사야. 그러니까 such 또는 so 바로 뒤에는 원인이고 그래서 to 부정사라는 결과로 이어진 거야. 내용이 그런 거거든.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거지. 그 젊은이의 연주가 너무나 탁월해서 솜씨적인 면에서 너무나 탁월해서 그래서 defeat를 했다는 거잖아. defeat 뭐 하는 건데? 아까 전에 crush 하는 거랑 똑같지 뭐. defeat는 패배시키다거든. 무찌르다 이 말이거든. 패배시켰다는 거야. 누구를? 저 노란 교수를, 그 젊은 professor, 저 노란 교수를 완전히 압도했네. 이겨버렸다는 거야. defeat가 패배시키다. 그래서 우리가 이기다 할 때 defeat 쓰거든. 됐나요?
자, 그럼 콤마 찍고 who는 당연히 누구야? 저거 노란 교수잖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 그지? 자, 그래서 완전 그 젊은 교수를 이겨버렸어. 파란 젊은이가 노란 교수를 이겨버렸고, 그래서 그 노란 교수는 disappeared. 뭐 했냐? 사라졌대. And was seen no more that evening. 그날 저녁 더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거야. 자, disappeared에서 주의할 점은 항상 자주 나오는 거. 얘 자동사거든, disappear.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된다, 안 된다? 안 되는데 가끔 시험에는 was disappeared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그러면 땡. 그지? be pp 꼴 안 됩니다. 근데 뒤에는 be pp 꼴 나왔거든. 왜냐하면 see는 보다라는 타동사라서 목격되다 이렇게 쓸 것 같으면 그래, was seen 써야 되잖아. 그래서 얘는 수동태 썼다. 근데 목격이 되었습니다. 근데 no more 이니까 더 이상 목격이 안 되었습니다잖아. 그치? 사라지더니 더 이상은 그날 저녁에 목격이 안 되었습니다. 부끄러워서 도망간 거죠 뭐. He had been contending, had been ing야. 얘들아, 이거 had been pp 쓰면 안 돼. 수동태 아니고요. 과거 완료 진행형이야. 아, 계속해서 그가 contend를 해오고 있었던 것이었다 이 말이야. 근데 왜 과거 완료예요? 그가 사라졌잖아. 다 끝내고 사라졌던 게 과거지. 그러니까 이 사라졌던 그 시점 이전까지, 더 이전부터 이 과거 시제까지 그 사람이 계속 겨루고 있어 왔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과거 완료 진행 썼다. 이거 pp꼴 쓰면 안 돼. 수동태 아니야. 그가 계속 겨루어 왔던 것이었다. with 누구랑? 아이고야, 파가니니였어. 저 파가니니가 누군데? 노란색이야, 파란색이야, 얘들아?
노란색.
엄마야.
파란색.
이 사람이 노란색이고 이 노란 교수가 알고 봤더니 그 유명한, 지금도 그 이름이 너무나 유명한 파가니니랑 겨루었던 것이었다.
얘가
알지도 못하는 젊은이라고 좀 깔보고 무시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그러니까 지금도 파가니니의 곡 이러면 어려워서 너무 연주하기 힘든 곡으로 유명하거든.
누구예요?
음악가이자 연주자이자 그래서 지금도 파가니니의 곡 이러면은 완전 기교 너무 어려운 곡 이렇게 그냥 거의 대명사야. 어려운 곡의 대명사야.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이 노란 교수가 파가니니랑 겨루었던 것이죠. 이러고 뒤에 얘들아 봐. 이거 동격의 콤마잖아. 즉 파가니니가 누군데요? 뒤에 나오네. One of the world's great violinist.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바이올린 연주자 중에 한 명인 파가니니요. 됐어? 못 모르고 뽐냈다가 큰 코 다쳤지 뭐, 교수가. 자, 이제 마지막이다. 데이비드 흄이란 사람이 나오네.
우리는 항상 먼저 나오는 주인공을 노란색으로 합시다. 데이비드 휴은 was visited니까 뭐야? 방문한 거야?
아니요.
아니죠. 방문 받은 거다, 그치? 당한 거다, 그치? 수동태야. 그럼 by 누구에 의해서? The poet. 이거 시인인데. 시인인 토머스 블랙락 이 사람에게 방문을 받았대. 거꾸로 뒤집으면 시인인 토머스 블랙락이 데이비드 흄을 방문했습니다. 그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흄 집에 토마스 블랙락이 방문을 했어요. 자, 그런데 콤마 찍고 who. 그러니까 우리는 저 토마스는 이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할게요. 이 사람 시인이야, 참고로. 그지? 시인인 토마스 블랙락. 아, 그런데 그 사람은, 그치? 여기 있는 who는 바로 앞에 있는 토마스 블랙락이겠지. 데이비드 집에 방문을 한 이 시인은요, complain 했대. complain이 뭐 하는 거니? 불평하는 거지. 그것도 at great length로, length가 길인데 어떤 길이로? 정말 great한 길이로 이 말이니까 장황하게 길게 이 말이다. 길게 불평을 늘어놨다는 거지. 근데 about 뭐에 대해서? His misfortune. 자신의 불행에 대해서. 이 파란 사람이 나무 집에 와가지고 자기 불행을 막 늘어놨대. 자, 어떤 불행인지 볼까? Blind and poor. 뭐지? 뭐지 이거? 눈도 안 보이고 돈도 없고. 왜 형용사 두 개만 이렇게 썼죠? 사실 이런 것도 다 분사구문으로 보면 돼. 그치? 앞에 being이라서 생략되고 없는 거지. 그러니까 형용사만 이렇게 남을 수 있다. 자, 그래서 눈도 안 보이고, 또 가난하고 뭐 이래가지고 he no longer had. 그는 계속해서 이 파란 사람 이야기야, 그지? 저 파란 아저씨는 no longer 이거 뭔데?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잖아. No longer. 더 이상 그러면 가지고 있다야, 안 가지고 있다야? 안 가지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거를 no longer 말고 he didn't have 이렇게 쓰고 제일 끝에다가 any longer 또는 anymore 이렇게 붙여도 똑같습니다. 그는 더 이상은 안 갖고 있었습니다. 뭐를 안 갖고 있었대? The means를. 얘들아, 이렇게 쓸 때 이게 뭐 의미냐? 아니대. 이거 의미 아니야. 이게 무슨 뜻이냐? means가? 명사로 쓰일 때 얘 무슨 뜻이야? 아우, 이거 모르는구나. 수단이야. 방법이야, 이거. 알아둬라. 전혀 의미라는 mean 아닙니다. 의미는 영어로 뭐지? meaning이다. meaning이다. 그러면 means는 복수형인가요? 아니요. 얘 원래 그냥 단어가 means야. 단수형인데 means다. 복수형 아니야. S 심지어. 자, 그러면 뭐의 수단이요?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수단 꾸미네. support를 할 수단이요. 그러니까 그의 대가족을 부양할 수단이 더 이상 없었다는 거야. 눈도 안 보이고 막 poor하고 이래가지고.
And 그리고는 또 did not know, 알지도 못했대. 동사 두 개 연결한다, 그지? Had, no longer had. 그리고 또 didn't know. 그리고 몰랐습니다. Where to turn for help. 이건 그건데 의문사 더하기 to 부정사, 그치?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뭐 언제 가야 할지 하는 그런 거. What to do, where to go 하듯이 이거는 where to turn, 어디로 turn을 해야 될지. 근데 for help니까 도움을 위해서 어느 쪽으로 내가 몸을 틀어야 될지, 즉 누구한테 의지해야 될지 이 말이야. 어디로 도움을 좀 청하려고 몸을 돌려야 할지를 알지도 못한다. 이러고 막 불만을 불평을 쫙 늘어놓은 거야. 이 파란 아저씨가 쫙 늘어놨어. Although he was in financial difficulties himself at the time, Hume managed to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 he는 누굴까? 이제는 노란 아저씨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 흄은요, 그러니까 집주인이야 지금. 이 흄은 비록 although 절이네. 비록 그 자신도 어땠다고? 그 당시에 financial difficulty라는 상황에 처해 있었대. financial은 돈이죠. 재정적인 거잖아. 자기 자신도 재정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었지만 himself 이런 거는 강조용법이죠. 그 자신도 뭐 이런 거잖아. 자기 자신, 여기서 노란 아저씨겠지. 그러면서도 이 흄은 manage to secure 했대. manage to는 가까스로 뭐뭐를 해내고 뭐 어찌어찌 하여 어떻게든 해내는 게 manage to거든. secure 해냈어. Secure 그러면 지금은 동사인가 봐, 품사가. manage to 할 때 to는 to 부정사니까요. 얘 원래 뭐 안전한, 뭐 보장된 뭐 이런 형용사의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일 때는 알아두자. 얻어내다, 획득하다야. 그것도 조금 어렵사리 얻어내고 이럴 때 쓰는 말이다. secure. 자기도 지금 힘든 상황에서 이 사람도 뭔가를 얻어냈다는데 through the influence of a friend 이런 거는 콤마 콤마니까 잠시 빼자. 그러니까 친구의 영향을 통해서 자기 친구의 영향력으로 뭘 간신히 얻어냈다 그러는데 뭘 얻어냈나요? 목적어는 그 뒤에 나오네. A university appointment를, 대학교의 어떤 자리를, 그치? appointment 원래 뭐 임명 뭐 이런 거잖아. 약속이란 뜻도 있지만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어떤 한 자리를 힘겹게 얘도 지 친구 통해 갖고 겨우 얻어냈다는 거야. 어떤 직책 같은 거지. 근데 worth면 가치가 있는인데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거고 이거. 약 40파운드. 그러니까 a year. 1년에 약 40파운드 정도 되는 그런 가치가 있는, 즉 그 정도 돈 받을 수 있는 대학교의 어떤 한 자리, 직책. 이거를 겨우겨우 본인도 얻어낸 상태래. Nevertheless 이게 뭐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연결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nonetheless라고도 씁니다. 이렇게 다 붙여 써야지 연결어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so moved 해서요. 이 노란 아저씨가 너무나 moved 했대.
얘들아, move가 동사로 타동사로 감동시키다거든? 그러면 was moved니까 이건 뭐냐? 감동 받은 거야. 저 노란 아저씨가 파란 아저씨 말 듣고 너무 마음이 움직였다는 거야. move 되어서. 그러면 너희는 또 여기서 이런 so를 허투루 보면 안 되지. so에 동그라미 탁 치고 뒤에 여기 that에 동그라미 딱 치고 이거 so that 구문이네. 원인과 결과야. that절이 결과다. 너무나 by 뭐에 의해서 마음이 움직여? 그 시인의 이야기에, 그 시인이 파란 아저씨죠. 그 파란 아저씨의 sorrow, 슬픔이잖아. sorrow. 그 슬픈 이야기에 마음이 너무 동해가지고 that 그래서 he offered, 그는 제공을 해버렸네. 이 노란 아저씨가 뭘 줘버렸냐? 그 파란 아저씨에게 the only means를, 아까 means 뭐였더라? 명사로 means, 그래, 수단이잖아. 유일한 수단. 무슨 수단? assistance의 유일한 수단. assistance 도움이죠. 근데 within his power to give, 자기가 줄 수 있는 그런 파워 내에서의 유일한 assistance의 수단, 도움의 수단. 그걸 줘버렸어요. 자신의 하는 건 이 파란 아저씨 본인, 아, 파란색에 노란색이 줘야지. 자, 저 노란 아저씨의 파워 내에서 줄 수 있는 유일한 assistance의 수단, 그거를 파란색한테 줘버렸어, 노란 아저씨가. 그게 바로 뭐였겠냐? 그 대학교 일자리 아니겠어, 그지? 자, taking from his desk the grant for the university post. 이렇게 ing로 시작을 했는데 저기 뒤에 콤마를 찍고 주어는 he라고 따로 나온다. 그러면 요런 ing는 뭐다? 분사 구문이라 그랬지. take를 하여 뭐 이렇게 하면 돼. take 하면서 뭐 take 한 후에 이러면 되겠지. 꺼냈다는 거잖아. From 그의 책상으로부터 꺼냈대. 그럼 꺼내다의 목적어는 여기 있어. 뭘 꺼냈는데요? The grant를 꺼냈어요. grant 뭐 증, 허가증 뭐 이런 거거든. The Ford University Post니까 그 대학교의 그 post요. 그 자리, 뭐 그 일자리 말하는 거지. 대학교의 그 일자리를 위한 허가증 받은 게 있겠지. 근데 그 허가증을 이제 책상에서 이렇게 꺼내요. 꺼내서 그는 handed it. 건넸어. 이 노란 아저씨가 그 허가증을 건넸어. 그의 불운한 친구, 그 친구는 파란 아저씨겠지. 응. 그의 불운한 친구에게 허가증을 건넨 거야. And 그리고는 promised를 했대. 그러니까 동사를, 그지, handed 했고요. 그리고 promise를 했어요. 이렇게 동사 두 개네. 노란 아저씨가 한 동작 두 가지. 약속을 했어요. 근데 약속하다 promise는 목적어로 to 부정사만 가지죠. 그래서 promise 뒤에 to have야. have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 have 가지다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have 뒤에는 목적어와 목보가 오거든. 즉 사역 동사 have야. 그렇게 하게 한다. 이런 뜻인데 목적어는 그 이름이거든. 즉 허가증에 적혀 있는 그 이름 그거. 그래서 changed pp 꼴 썼어. 응. 목보를 원형이 아니라 pp를 썼어. 어머, 사역 동사의 목보는 원형 아닌가요? 아니요. 지금처럼 목적어랑 목보가 수동의 관계라서 PP를 목보로 썼어요. 이런 거는 너희가 좀 봐줘야지. 이거 그냥 change, changing, to change 그런 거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름이 change 되게끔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한 거야. 그 허가증에 있는 이름 바꿔주겠다 이 말이지. 근데 from A to B네. A에서 B로 바꾸겠다. 어디에서 어디로? 노란 아저씨 이름에서 파란 아저씨 이름으로. 오, 파란색. 파란색으로 이름을 바꿔주겠다고 약속을 했다는 거야. 원래 자기 이름이 적혀 있었잖아. 이 직책에 흉, 데이비드 흉 적혀 있었는데 그거를 토마스 블랙락 이렇게 바꿔주겠소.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이러한 generous한 sacrifice가 주어죠. 이러한 관대한 희생은 쌤은 이걸 읽자마자 어머, 저 노란 아저씨 이제 와이프한테 <laughs> 죽었다. 가족들한테 큰일 났다 이 생각부터 들던데 그렇잖아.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자, 이러한 관대한 희생은 거의 certainly save 했다. 확실하게 구해주었다는 거지. 뭘 구해줬냐? 당연히 그 파란 아저씨와 그의 가족들을 구해주었지요. 블랙락과 그 블랙락의 가족을. 근데 뭐로부터 구해준 거냐? From extreme poverty. Extreme은 극심한, 극단적인 이거잖아. 극한. 극한 poverty는 가난이죠. 그런 극한 가난으로부터 확실하게 구해 주었습니다. 됐어? 그러니까 극심한 가난에 빠진 친구, 파란 친구를 이 데이비드 흄이라는 노란 아저씨가 도와준 이야기였어. 됐죠?